칠월 이십일 박근혜 대통령님 불법 인신감금 천이백팔 일입니다. 지난주에 칠월 십칠일 칠십이 주년 제헌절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이미 박근혜 대통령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를 앞세워서 탄핵시켜버렸던 그 순간에 이미 죽어버렸고, 대한민국 헌법과 법치는 그 이후로 망가지고 사법부와 법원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권력에 주구 노릇하는, 사냥개 노릇하는 일이 우리가 매일 목격하고 있는 참담한 상황입니다. 칠십이 주년 제헌절에는 박병석 국회의장을 앞세워서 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 대한민국 헌법을 무너뜨리려는 헌법 개정 개헌 논의를 군부를 또 떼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참 언론인 우종창 기자를 구속시켰고 정창옥 신발 투척, 신발 열사라고 불리우는 우리들의 동지들에 대한, 동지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까지 했습니다. 다행히 구속영장은 기각되었지만 제헌절에 우리, 우리가 목격한 법치의 사망, 법치의 살해 현장이었습니다. 신발 투척, 대단합니다. 조세 저항을 하고 부동산 정책에 반발하는 시민들이 일제히 신발을 던져댔다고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수많은 신발이 날아다니는 꼴을 보게 생겼습니다. 적극적으로 신발 던져야겠습니다. 지난주에 칠월 십오일 백선엽 장군님, 구국의 영웅 백선엽 장군님의 발인식, 안장식, 그곳에는 우리공화당이 있었습니다. 당대표님의 진두지휘 아래 발인식에서도 안장식에서도 구국의 영웅을 보내는 그 자리에는 우리공화당이 보였고 우리공화당이 그 자리를 꼿꼿이 지켜냈기에 우리공화당이 자랑스럽습니다. 그 모든 영웅이 가시는 길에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대단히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어제 칠월 십구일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 서거 오십오 주기였습니다. 대통령께서 계셨던 이화장 그곳에는, 그 정면에는 우리공화당의 현수막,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승만 건국 대통령, 우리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정말 위대한 현수막, 우리 공화당의 현수막이 우리를 맞이했고 우리 공화당의 당대표님을 위시한 모든 최고위원들은 그 발인식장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곳에서 보훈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보훈처의 처장이라는 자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 대통령이라는 세 글자는커녕 우남 이승만 박사, 대통령을 박사로 격하시켜서 결국 대통령이라는 세 글자를 말하지 않는 그런 폐악질을 저질렀습니다. 그것이 신문에 보도도 되었고 계속 보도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두 어깨는 대단히 무겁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태극기 집회, 새롭게 도약하는 태극기 집회, 칠이오 태극기 집회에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 어, 또 집회하는가가 아니라 매번의 집회마다 새로워지겠다는 몸부림, 매번의 집회마다 나라 지키겠다는 각오로 일제히 철저한 준비와 철저한 자세로서 함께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